직원은 자꾸 이름을 물어보는데 이게 What? I'm sorry. Um, can I have your name again? 이렇게 하고 자꾸 물어보는데 My name is 홍길동, 어? <laughs> 김성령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럼 뭐 그 사람들은 어, 적을 수가 없어요. 거기 적을 수도 없고 발음도 제대로 할 수도 없고요. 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 변호사 차변입니다. 요즘에 해외여행들 많이들 나가시죠? 어, 보통 해외여행들 나가면 다리도 아프고 힘, 힘도 들고 그러면 잠시 쉬었다 가기 위해 이제 커피점 또는 뭐 카페 이런 데 어, 자주 찾는데요. 카페 자체가 유명해서 그 카페 투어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걸로 제가 봤는데요. 특히 미국에 특히 엘에이나 뉴욕이나 뭐 시카고 이런 데 보면 어, 아주 유명한 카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특히 어, 스타벅스의 고향이잖아요, 미국이. 뭐 시애틀에 어, 스타벅스 일 호점도 있고 그 아주 유명해서 거기도 일부러 그 카페를 그 스타벅스 일 호점을 찾기 위해서 여행들도 그쪽으로 어, 가기도 하고 그러시는데, 뭐 일반 시민도 마찬가지겠지만 여행자들한테 아주 유용한 그런 쉼터가 되기도 하는 이 카페에서 이 미국만의 좀 어, 특별한 문화가 있어요. 한국에 있는 카페 문화하고 이 미국의 카페 문화가 좀 어, 차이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걸 모르면 어, 좀 민폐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막 쳐다보는 그런 따가운 시선도 느낄 수 있고 뭐 비매너라고 생각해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 좀 즐거운 여행이 아주 불쾌한 여행으로 어, 기억에 남을 수도 있는 그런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미국의 카페나 커피숍, 스타벅스 이런 데에서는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미국 문화에 어, 맞는 적절한 행동이고 여행하는 동안 뭐 특별히 불쾌한 일을 어, 경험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미국의 카페 문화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어, 짚어보려고 해요. 우선 미국에서 가장 대중적인 커피숍, 그 카페라고 얘기하면 뭐 스타벅스겠죠? 스타벅스는 어, 일반 미국을 여행하시는 분들도 어, 일단 스타벅스를 만나면 일단 왠지 모르게 저도 그래요. 어, 안심이 되고 어, 좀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싶고 어, 거기 가서 좀 잠시 뭐 시원한 아이스 커피를 마시든 아니면 뭐 라떼를 마시든 하면서 조금 재충전도 할 수 있고 쉬어갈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장소로 자리, 자리 잡고 있는데, 우선 이런 커피숍에 가면 주문을 해야 될 거잖아요. 주문할 때 이 미국에서는 한국과 좀 다른 점이 이름을 물어봐요. Can I have your name? 이렇게 분명히 물어볼 텐데, 그 이름을 물어보는 이유가 이제 다른 사람과 다른 손님들 이 컵에다 이렇게 적으려고 그러죠. 나중에 스타벅스 컵에 보면 내가 말한 이름이 이렇게 적혀서 나와요. 그 다른 사람이 주문한 컵과 이제 혼동되지 않도록 컵에다 이름을 적고, 그 다음에 내가 주문한 음료가 다 이제 만들어지면 이제 그 이름을 불러서 어 그 주문한 사람한테 어 제대로 전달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름을 물어보는데, 보통의 한국 사람들이 이제 어, Can I have your name? 하고 물어보면 My name is 홍길동, 뭐 <laughs> My name is 김성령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 이 직원분이 당연히 잘 못 알아듣죠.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받아 적을지도 힘들고요. 못 받아 적어요. 이게 그 사람들이 그 영어 스펠링으로 김성령, 홍길동을 어떻게 적겠어요? 적을 수가 없잖아요. 뒤에 사람은 줄 서 있고 또 사람들은 나를 이렇게 좀 비웃는 얼굴로 나를 쳐다보고 있고 이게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어, 주문이 접수가 되지도 않고 직원은 자꾸 이름을 물어보는데 이게 What? I'm sorry. Um, can I have your name again? 이렇게 하고 자꾸 물어보는데 My name is 홍길동, 어? <laughs> 김성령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럼 뭐 그 사람들은 어, 적을 수가 없어요. 그 적을 수도 없고 발음도 제대로 할 수도 없고요. 이 의사소통도 안 되고 주문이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어, 미국 여행할 때는 어, 영어 이름 하나 정도는 어, 마음속에 가지고 뭐 그 영어 이름을 뭐 어디 official하게 사용하는 건 아니더라도 이런 경우 이 카페나 뭐 바나 이런 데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도록 뭐 My name is Johnson, John, 뭐 Sunny 많잖아요. Kenny 아주 쉬운 그 일반적인 영어 이름 하나 가지고 있으면 Sir, can I have your name? 그러면 Yeah, Sunny 또는 Kenny, 뭐 John 이렇게 얘기하면 걔네들도 Okay, thank you. 그리고 나중에 Sunny, 뭐 Kenny 이렇게 부르면 내 거 가지고 어, 내 거 이렇게 찾아오면 되는 거죠. 근데 거기다 대고 무슨 뭐 어, 킴, 어, My name is 성희 킴 막 이러면 어, 절대 못 알아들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받아 적을 수가 없으면 완전히 받아 적을 때까지 다시 확실하게 이름을 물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지체되고 어, 또 심지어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내재되어 있는 동양인 비하, 이런 동양인 차별과 같은 어떤 행동들이 어, 유발될 수도 있어요. 뭐 영수증에다가 뭐 어, 이상하게 이름을 쓴다든지 뭐 이렇게 돼가지고 괜히 상당히 불쾌한 그런 경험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어, 찬스가 있으니까 한국 이름을 굳이 어, 상대방이 받아 적을 수도 없고 어, 발음을 제대로 할 수도 없는 한국 이름을 고집하시다가는 아, 좀 불쾌한 경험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아, 영어 이름 쉬운 간단한 영어 이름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다가 어, 카페에서 주문할 때 그 영어 이름을 쓰시는 게 에, 추천드립니다. 뭐 저는 어, 가끔 뭐 친구들하고 이렇게 어, 스타벅스 가서 내 이름 물어보면 뭐 오바마 하기도 하고 뭐 트럼프 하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뭐 웃자는 얘기죠. 그러면 직원도 같이 웃어주고 그럼 부를 때 오바마 하고 불러요. <laughs> 그러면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웃고 뭐 그런 정도로 꼭 official한 name이 아니고 내가 꼭 쓰는 이름이 아니더라도 그냥 아무 이름이나 하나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미국 여행이 좀 더 유쾌해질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어, 미국에서 카페를 이용하실 때 알아두셔야 할 점이, 한국과는 다르게 한국은 뭐 가방이나 어떤 귀중품 이런 것들을 내 소지품, 노트북이라든지 핸드폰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테이블을 지정해 놓고 테이블을 미리 맡아놓고 그 다음에 주문하러 가거나 뭐 화장실 가거나 뭐 이렇게 하잖아요. 미국에서는 그렇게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뭐 이거는 백 퍼센트 어, 그 귀중품은 어, 분실된다고 보면 되죠. 가져가요. 훔쳐가요. 한국은 워낙 그런 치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세계에서도 유례가 드물 정도로 잘 돼 있는 나라라서 커피숍이나 카페에서 핸드폰을 놓고 가, 어, 놓고 가도 한 시간 후에 다시 찾으러 와도 그 자리에 있다라는 거, 이거는 뭐 널리 알려진 얘기죠. 하지만 미국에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잠시만 한눈 팔고 있어도 귀중품은 없어져요. 가방도 없어지고 내가 이렇게 옆에 놓고 있는데도 다른 일을 하고 있으면 이게 없어져요. 그러니까 절대로 가방이나 소지품, 뭐 귀중품 이런 걸로, 핸드폰 특히 이런 걸로 어, 테이블을 맡아놓고 주문을 하러 간다든지 화장실을 간다든지 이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뭐 이거는 뭐 가져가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뭐 혹시라도 부득이하게 내가 이 자리를 맡아놓고 화장실을 갔다 와야 한다든지 이런 부득이한 상황이 생겼을 때는 뭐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가방을 위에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꼭 주위에 있는 옆 테이블에 있는 사람한테 꼭 이거를 좀 맡아달라고 꼭 부탁을 하고 가셔야 되겠죠. 어떻게 부탁하면 되겠어요? 영어로 Would you watch my stuff for a second? I'll be right back. 그러면 보통 사람이 Oh, yeah, sure. 그렇게 봐줄 거예요. 아마 그렇게 말을 하고 가면 그 옆 사람이 아무래도 부담을 느끼니까 그거 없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겠죠. 그리고 없어지면 어, 자기가 책임을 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일 테니까. 그러니까 꼭 Would you watch my stuff for a second? I'll be right back 하고 꼭 어, 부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잠시 자리를 뜨는 거. 웬만하면 그렇게 부탁을 하는 것도 어, 상대한테 굉장히 부담을 주는 거기 때문에 부탁 자체를 아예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테이블 위에 또는 테이블 근처에 내 어, 가방이나 소지품, 핸드폰 이런 것들은 절대 어, 놓고 자리를 뜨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한국에서도 뭐 마찬가지겠지만 보통 커피 한 잔 시켜놓고 막 뭐 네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오래 앉아 있으면 눈치를 보죠. 어. 뭐 너무 오래 앉아 있으면 안 되잖아요. 보통 한 시간, 두 시간 정도야 뭐 사회적 통념상 그 정도는 용납이 되는 정도의 수준이겠지만, 커피 한 잔 시켜놓고 막 네 시간, 다섯 시간 동안 회사 업무를 이렇게 컴퓨터로 본다든지 뭐, 뭐 그렇게 앉아 있는다든지 그렇게 되면 아, 이것도 좀 실례가 되죠. 특히나 이 도심 속에 있는 커피숍, 사람들이 많은, 어, 번잡한 그런 데에서는 더더구나 뭐 한두 시간 이상 이렇게 앉아 있으면 그건 실례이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뭐 커피나 뭐 다른 뭐 제품들, 음식이라든지 음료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추가로 더 시키고 좀 앉아 있으면 그게 아주 무난한 그런 예의죠. 근데 뭐 커피 한 잔 시켜놓고 막 네 시간 앉아 있고 다섯 시간 앉아 있고 이러면 아마도 미국에서는 직원이나 뭐 security나 이런 사람들이 쓰고 와가지고 뭐 아주 친절하게도 하지 않아요. 그냥 "Sir, would you like to order something else?" 하고 물어볼 거예요. 이게 뭐 좀 뭐 좀 더 시킬래? 라고 pressure를 주는 건데 너 좀 너무 오래 앉아 있었으니까 뭐 좀 하나 더 시키든가 아니면 좀 나가줄래? 그런 의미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Sir, would you like to order something else?" 그렇다고 너 너무 오래 앉아 있었다, 하나 더 시켜라 이렇게까지는 말을 하지 않지만 친절하지 않고 겨, 아주 저 단호한 어조로 아마 어, "Sir, would you like to order something else?" 이렇게 하고 이렇게 괜히 앉아 있는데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면 아, 내가 너무 오래 앉아 있었구나 라고 이제 인식을 하시면 돼요. 그럼 뭐, 뭐, 짐 싸서 이제 나가시든지 아니면, 아니면 뭐 그냥 음료수 하나 더 시켜가지고 좀 더 할 일이 안 끝났으면 좀 앉아 있는 거. 뭐 그 정도 예의는 갖추는 게 좋겠습니다. 혹시 이런 사인 보셨나요? 매장에서 손님을 거부할 권리가 법적으로 있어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매장에서 원하지 않는 손님이 들어올 경우에는 물건을 판매하지 않고 매장에서 나가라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오래 앉아 있거나 좀 어, 불편한 매장 입장에서 불편한 손님이 오게 되면 어, 나가 주십시오라고 할 수 있고 당신에게는 우리 제품을 팔지 않 팔지 않겠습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미국, 특히 미국의 홈레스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뭐 스타벅스나 뭐 이런 예쁜 카페, 뭐 식당 이런 데 홈레스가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는 어, 다 이런 것 때문이죠. 어, 그 매장에서는 그 손님을 거부할 권리가 있기 때문에 어, 스타벅스 같은 카페에서도 너무 어, 사회적인 통념을 넘어서 어, 선을 넘는 사람들은 매장에서 나가라라고 할 수 있으니까 어, 너무 오래 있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거는 뭐 어, 한국과 미국의 어떤 식문화, 어, 음식 문화의 어, 차이점일 수도 있는데 한국은 보통 뭐 뜨거운 거 먹을 때 막 그 후후 불고 호로록 호로록 이렇게 좀 먹잖아요. 소리가 나죠. 또는 뭐 아이스 아메리카 같은 거 얼음 있는 음료를 먹을 때도 빨대를 대고 뭐 소리 나게 이제 빨대로 어, 빨아 먹거나 뭐 이런 경우에 음, 미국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불쾌하게 들려요. 미국 사람들은 음식 소리, 음식 먹을 때 내는 소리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합니다. 이건 어렸을 때부터 밥상머리 교육이 아주 철저해가지고 미국 사람들은 음식은 절대로 소리 내서 먹는 거는 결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옆에서 누가 뭐 음, 커피를 마시는데 뜨거운 커피를 마시는데 호로록 호로록 그렇게 마시거나 빨대로 막 그렇게 쪽쪽 빨아먹거나 이런 소리가 들리면 이게 다 쳐다볼 거예요. 그럼 굉장히 좀 멸시하는, 좀 경멸하는 그런 눈빛으로 쳐다볼 텐데 어, 한국에서는 뭐 그게 아무렇지도 않죠. 심지어 한국에서는 라면이나 뭐 국수 같은 면 종류를 뭐 면치기 한다 그래가지고 막 후루룩 후루룩 이렇게 소리를 내서 먹는 것이 오히려 더 뭐 인기가 있고, 그게 어, 어떻게 보면 뭐 그게 면을 먹는 어떤 문화인 것 같이 이렇게 들리는데, 음, 미국 사람들은 그걸 보면 굉장히 아주 어, 놀래 자빠집니다. 그렇게 먹지 않아요. 아주 불쾌하고 좀 더럽게 생각을 해요. 그 미국 사람들이 한국 가가지고 예를 들어서 그 라면이나 뭐 이런 면 종류를 먹을 기회가 있을 때 한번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한번 유심히 한번 보시면 그 사람들은 절대 소리 내지 않고요. 그 면치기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죠. 그 사람들은 한 입만큼 넣고 딱 끊어가지고 소리 안 내고 다 먹고 또 한 입만큼만 딱 끊어서 먹고 이렇게 먹지 절대 이렇게 쭉쭉 빨아들이거나 소리가 나는 행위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커피나 음료도 마찬가지예요. 소리 내서 마시지 않습니다. 만약 스타벅스 같은 데서 내가 앉아가지고 빨대를 쪽쪽쪽쪽 빨아먹고 이러면 옆에서 아마 다 쳐다볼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미국에서는 문화적인 차이니까 한국에서는 괜찮습니다만 어차피 미국 여행을 하는데 어 여기 현지인들한테 좀 결례가 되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되면 뭐 내 여행도 즐겁지만은 않잖아요. 불쾌한 여행, 불쾌한 경험이 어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뭐 그런 거는 좀 미리 알고 자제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미국에서 여행을 하거나 미국에 살면 어, 한국과는 조금 다른 어떤 독특한 어, 문화나 생활 양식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좀 짚어봤는데, 그 중에 특히 이제 카페 같은 게 요즘 유행을 많이 하잖아요. 예쁜 카페도 아주 많고 또 커피 맛이 아주 탁, 탁월해가지고 줄 서는 데도 많고, 그런데 이 한국과는 좀 다른 그런 몇 가지 어, 미국만의 독특한 어떤 문화를 어, 좀 짚어봤어요. 어, 뭐 제가 좀 놓친 부분이 있거나 또는 저 설명이 좀 미흡하고 어, 좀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하다 싶으신 그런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뭐, 어, 최대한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